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 추동리 이구일 다시 일, 예, 사건 번호는 이천십구 타경 사칠공이, 사칠공이, 매각기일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 오전 열 시 월요일날 진행을 하고요. 춘천지방법원 원주지원에서 진행을 합니다. 지금 이 물건은 보시다시피 상가로 용도는 등록이 돼 있어요. 예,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대장 용도는 되어 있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주택이나 사무실 용도, 예, 이렇게 지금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뭐 창고 같은 개념으로도 또 쓰고 있고, 근데 토지가 오백 평이에요. 예, 굉장히 넓죠. 토지가 오백 평이고, 그 다음에 건물 면적은 네, 제시외 면적까지 합하면은 한 백칠십 평 정도 되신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도로가에 이제 위치하고 있어서, 예, 뭐, 그 차량 진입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크게 불편함이 없고요. 지금 창고와 상가주택 이렇게 여러 가지 용도로 지금 사용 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세입자가 있어요. 예, 세입자는 지금 네, 오백만 원에 지금 백만 원씩, 예, 월세를 내고 있는 그런 세입자가 있는데요. 요거는 현장을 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대항력이 있는 세입자는 아닌데, 그리고 이제 물건이 이제 오백 평의 토지에 그 상가와 이제 뭐 창고, 주택 이렇게 여러 개념으로 쓰고 있으니까 임장을 통해서 물건의 진위 여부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물건은 상당히 가격 대비해서 괜찮은데 유찰될 가능성이 예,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, 지금 삼억이긴 하지만 예, 더 유찰돼서 많은 좀 저렴한 가격에 낙찰 받으시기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